아!
아, 찜찜하네. 어디 있는 거지?
<clears throat>
뭐야, 이런 길이 있었네?
아, 근데 진짜 거짓말 한마디도 안 못하고 냉동님 그리기 진짜 쉽다.
뭐라고요?
오히려 근데 그런 단순한 게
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
머릿속에 근데 훨씬 더 간단한 게 더 오래 남아가지고.
뭐야, 뭔 얘기를 하는 거야? 나만 못 들어.
그림 그리는
네.
냉동님 그리기 겁나 쉬워.
아, 뭐 있었어요?
괜히 좀 로봇가 복잡해야 되고 막 그런 거.
좀비인가? 에이, 좀비였네.
오, 지금.
이스펙터가 이렇게 깨끗한 총이었구나.
오! 러시아?
어, 2층!
확인.
어, 뭐야? 아,
파이브 잡고 있으니까 바로 살릴게요.
감사합니다.
와, 씨. 아!
아이, 글자 쓰기 귀찮아.
잡았어.
나이스.
나 르멧이다, 나.
와, 씨,
와, 위협적이었다, 근데. 와, 씨.
윈치한테 당했네.
수준급으로 쏘네요, 진짜. 아, 이거 내가 너무 얌전히 있었나?
잘 쏘네요.
아, 근데 잘 쏘긴 진짜 잘 쏜다.
그러니까 르벨이었으면 진짜.
차분하네.
와치 할 때 스펠링이 WHT 아니 WTA 이거 맞나?
WAT
W, A, T, C, H.
T C H I N G 띄우고 Y O
H 예.
Y, O, U.
U.
완 난수방송 같냐 왜 이렇게.
Ascension. 7, 15, 1.
그러게 왠지 세뇌당 것 같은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.
바로 앞이에요. 후, 워치 워치.
Ladies and gentlemen, got him.
<laughs> 빈라덴 잡았어요? 잠시만, 뭐야.
스파크, long range. 옥상.
아니, 근데 옥상 아니에요. 뭐야, 다 죽었다. 와, 뒤다. 죽이세요, 죽이세요. 예. 그 앞에 있던 애들 다 죽었어요, 지금.
글로 가야겠는데, 그럼.
아, 젠장, 제발. 어, 조졌다. 오, 위험했다. 오, 활통, 씨발, 오. 문은 열어놨어요.
뜁시다. 더 늦기 전에.
튀어요? 아, 뒤.
30.
아! 로베오 겁나 세.
빨리 일어나야 돼. 다 잡았거든요, 일단.
우와. 바로 왔어요, 애들. 오, 술탄.
도망쳐! 이게, 야, 큰일이네.
저희 아까 있던 위치로 나갔어요. 오신, 딱 대라.
구급전화 써야겠네, 진짜. 괜히, 그 뭐냐, 드시고 루팅 하시죠? 괜찮으시고.
뭐라고요?
저,
270, 저기 묘지 쪽으로 옮겼어요. 오씨, 여기 잠깐 보이겠는데.
아, 양각이네. 아이, 쟤네 상계한다.
이러면 되게 좋다. 오, 조심, 조심.
그러네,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, 어이씨, 쌍놈 새끼. 둘 다 묘지 쪽에 있어요, 정면.
둘 다 저격이죠, 지금.
뭐라고요?
둘 다 저격총이죠?
그런 것 같아요. 둘 다 롱산 같은데?
음.
한 대.
나이스 샷.
여신상 뒤에 하나.
어이, 쌍놈 뒤집어했네. 이걸 못 맞추네. 아, 쌍, 아, 맞추는데 죽이질 못하네.
높이 600점.
더 적극적으로 깝사봐. 메디킷 좀 짝짝 빼게. 아이씨, 이걸 못 맞추냐. 아이씨, 뭐야. 잘 쏘는 애는 아닌데. 나랑 비슷한데. 체력이 없는 게 문제네. 뭐야, 반대편에 한 명 돌았거든요, 지금? 한쪽 밀어버려가지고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방향 지정해주면 글로 갈게요, 제가.
90방향에 한 명 있어요.
멀리 있나요?
아, 저기, 묘지 지하 들어가는 입구 있잖아요. 거기 있어요. 아, 왜 다 컨설팅 깔아놨냐?
아,
스캔 보시죠? 다 쓰셨어요?
다 썼어요. 준비됐어요?
아, 그래요? 예, 가시죠.
오, 씨.
문 바로 앞.
예, 조심하세요. 이제 못 간다. 아, 아깝다!
카라비너. 아, 피 너무 없다, 진짜, 인간적으로.
제가 가라. 아, 저게 안 맞네. 저게 안 죽네.
아, 너무 왼쪽으로 섰어요, 제가. 왼쪽.
샹.
진짜 가게 한 말 더? 제한을 해야 돼요. 나이스.
오.
오!
나이스.
뭐야, 이 새끼. 오, 씨발, 놀래라. <laughs> 티밍인 줄 알았네.
아, 좀비한테 아까 한 대 맞아가지고 피가 깎여 있었구나.
오!
와, 이거 인간 한 번 더 쓰러지면 죽는다, 이제. 무조건 튀어야 된다.
그건 좀 이것의 힘을 빌려야겠어.
이 타올라라!
와, 다이너마이트 스틱을 던졌더니 데빌웜이 나왔어.
대단해.
시몬키인가?
인어공주예요? 인어공주가 물 들어가니까 거품 됐다더니만.
<laughs> 아니.
인어공주는 자기를 끝내 알아주지 못한 왕자에게 피해 복수를 맹세하며 칼립소가 되었답니다.
아니에요. 인어공주는 물거품이 되지 않았어요. 시커매졌습니다.
디디.